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와, 덥다 덥다 진짜 덥습니다. 그냥 하우스 딱 들어오기가 무섭게 머리에서 땀이 줄줄줄줄 흘러내리는데 와, 청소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포기하고 그냥 얼른 영상 찍고 나가려고요. 오늘 뭔가 큰 폭우가 쏟아진다고 자꾸 방송을 해대는데 하우스에 있지 말라고 자꾸 방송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비 예보가 잡혀서 이렇게 후덥지근한 건지 어쩐지 <laughs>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너무 더워서 조금 천천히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찍어서 올리고 오늘은 한 번만 찍으려고요. 더워서 못할 것 같아요. 9 그리고 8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눈에 익으시죠? 이 아이 다나공방분입니다. 다나공방분 신상이 오늘 나왔습니다. 여기 뒤에 보이는 아이들이 새로 첫 출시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개당 12,000원짜리 작은 사이즈예요. 다리도 앙증맞게 아주 날씬하게 표현을 해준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로고가 좀 틀려졌죠? 직접 쓰신 거예요. 요거는 찍은 게 아니고 직접 쓰신 요 다나 영문입니다. 영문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요 아이는 택비 없이 48,000원에 묶어드립니다. 두 번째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14,000원짜리 아이입니다. 이 아이보다 사이즈가 조금 큰 아이죠? 2,000원 가격 차이가 나요. 근데 이 아이는 수량이 두 세트밖에 없어요. 수량이 없어서 못 들고 왔습니다. 10 그리고 키는 8 되는 아이입니다. 어느 정도 12,000원이랑 14,000원 차이는 요 정도 차이예요. 육안으로 딱 감 오시나요? 요 정도 차이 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세트 구성 30,000원에다가 4, 8, 12 42,000원 맞지요? 42,000원. 이 아이는 택비 없이 우수리 띄고 40,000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14,000원짜리 아이입니다. 14,000원짜리 아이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10 이렇게 보이시죠? 끝에서 끝이 10 나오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키는 8, 8.5 넉넉한 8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4,000원짜리 4개. 코사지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너무 깔끔하게 표현을 해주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느낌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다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식재 놓으면 프릴프릴해서 굉장히 귀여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그리고 시원하죠? <laughs> 너무 더운데 저 아이 보니까 눈이 시원해 보입니다. 세트 이 아이는 40,000원에다 4, 4, 16 56,000원이죠. 이 아이는 세트 구성 4아이 56,000원에 택비 없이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타원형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수량이 없어서 분량이 너무 많이 나왔대요. 요 타원형의 아이가 분량이 너무 많이 나와서 만들기가 너무 힘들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기를 다 손으로 일일이 해주시는데 트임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타원형은 손은 많이 가는데 분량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5점 나왔어요. 그리고 이 바탕화면도 밋밋하지 않게 다 문양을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문양을 다 넣어주신 아이들인데, 그래서 이 아이는 5개 나온 관계로 번호 붙여 갈게요. 2개, 3개 사이좋게 같은 문양의 아이 4번, 요 아이 5번 이렇게 갈게요. 요 아이는 16,000원짜리입니다. 개당 16,000원. 11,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 키는 9가 살짝 안 되죠? 넉넉한 8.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4번은 36,000원이죠. 1,000원 우스리 띄고 35,000원. 여기는 3개는 <laughs> 36, 18, 48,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여기는 35,000원 2개, 여기는 48,000원. 택배 없이 묶어 드릴게요. 이번엔 24,000원짜리 아이입니다. 다나공방분의 느낌을 이렇게 딱 보면은 그냥 단아하다라는 느낌이 예전에도 그랬어요. 예전에 다나공방분 올릴 때도 이렇게 보면 꽃 그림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으면 아우 참 단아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번에도 역시 그러네요. 13, 그리고 키는 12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11, 키는 13 되는 아이예요. 요렇게 한 세트를 묶었어요. 여기는 바디가 요렇게 신경 많이 써서 이번에 만들어 주셨어요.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들어 주셨는데 분량이 많이 나왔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여름에는 어느 공방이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요 아이 이렇게 세트 48,000원에 묶어드립니다. 그 대신 택배 없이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릴게요. 빨간색이 들어가니까 산뜻한 것 같아요. 눈에 확 띄는 아이. 끝에서 그래서 <coughs> 12, 키는 11.5, 이 아이도 11, 키는 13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묶어 드릴게요. 세트 48,000원입니다. 택배 없이 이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한 세트 묶어 드립니다.
이 아이는 살짝쿵 프릴프릴 15, 그 다음에 12 되는 아이, 키는 11.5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13, 그리고 키는 12 되는 아이입니다. 바탕면을 밋밋하지 않게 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나 하고 고민을 많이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봉봉이가 요거 주문 넣은 지가 지금 한 달도 더 됐어요. 한 달 반 만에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주문은 진즉 가서 이제 디자인 뽑고 이렇게 해서 다 주문을 넣었었는데 고민을 좀 많이 하신 흔적이 보이시더라고요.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나, 시중에 <laughs> 나온 것이랑 틀리게 해드려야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나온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앞으로 아마 점점 더 업그레이드 돼서 출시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 아이도 세트 48,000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롱 스타일 하나, 그리고 창 신기 딱 괜찮은 스타일 하나, 14, 그 다음에 키는 11 되는 아이, 이 아이는 10, 키는 13 되는 아이입니다. 하나는 입구가 널찍해서 뭐 창, 군생 다 괜찮겠죠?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요런 느낌의 아이고, 요렇게 보시면 여기다가 바닥에다가 영문으로 다 요거는 손으로 직접 쓰신 거예요. <laughs> 대단하죠. 굉장히 그리고 꼼꼼하신 것 같아요. 성격이 화분 하나하나에 이렇게 보면은 꼼꼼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롱 스타일이라 작은 에오니엄 요런 아이 식재나도 이쁠 것 같아요. 세트 48,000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코사지가 큼직한 아이죠. 꽃 코사지가 큼직한 아이. 이 아이도 롱 스타일 12, 그 다음에 13은 살짝 걸치네요. 그리고 10, 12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묶어 드릴게요. 24,000원짜리는 여기까지 묶어 드리고 사진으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사진으로 전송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이 아이도 48,000원에 택배 없이 묶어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36,000원짜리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좀 커졌지요? 끝에서 끝은 17, 이 아이는 16. 이렇게, 요게 무슨 꽃일까요? 이 아이도 17, 폭은 15, 그 다음에 키는 12 되는 아이입니다. 아, 살짝 타원형의 아이죠. 이 아이는 딱 두 세트 들어왔어요. 보니까 4개밖에 없더라고요. 견본으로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다음 파트에 이제 흰 톤 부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느낌 괜찮지요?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세트 6만 7만 2천원이죠. 이 아이는 2,000원 우스리 뗄게요. 택비 <laughs> 없으니까 2,000원 우스리 떼고 7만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렇게 딱 흰 톤은 4점 들어왔어요. 흰 톤은 딱 4점 들어와서 요 아이가 두 개, 18. 그 다음에 폭은 16 나오는 아이. 큼지막해요. 사이즈도 큼지막한 아이. 이 아이도 15. 이렇게 재도 15. 키는 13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묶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세트 구성 72,000원. 택배 없으니까 70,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 2,000원 우스리 떼고 70,000원까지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타원형, 살짝 타원형이죠. 17, 그 다음에 폭은 16 되는 아이, 키는 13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다 문양을 보시죠. 이렇게 다 문양을 일일이 다 해주고, 여기 다나공방분이라고 영문으로 직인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끝에서 끝은 20 나오는데 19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8.5 그리고 15 되는 아이, 키는 12.5 나오는 아이입니다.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디테일을 하나하나 다 입체감 있게 살려준 그런 느낌의 아이. 사이즈 좋죠. 36,000원 수제공방분 치고는 사이즈가 참 좋고 공이 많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이 아이도 세트 36,000원씩 이렇게 해서 70,000원까지 2,000원 우스리 떼고 70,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잔잔이 꽃입니다. 잔잔이 꽃. 잔잔하죠? 국화꽃처럼 생겼어요. 그죠? 가을을 대비해서 국화꽃을 해주신 것 같기도 하고. 16, 그 다음에 키는 14 되는 아이입니다. 널찍해요. 이렇게 보시면 물구멍도 빵 뚫렸고 밋밋하지 않게 다 이렇게 해준 아이. 여기 다나공방분 직인도 일일이 다 쓰셨대요. <laughs> 찍으시면 될 텐데. 19, 그 다음에 13 되는 아이, 키도 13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느낌의 아이라 철화 심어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군생이나 이런 아이들.
이렇게 바탕면도 밋밋하지 않게 다 뺑 돌려 이렇게 해준 아이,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36,000원, 저렴한 것 같아요. 봉봉이가 생각할 때 36,000원이면 참 착하게 가격 정해주셨다. <laughs> 한 달 반 만에 나온 아이치고는 착하게 해주셨다라는 느낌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세트 구성 72,000원, 이 아이도 70,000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묶어드립니다. 아, 이 아이 지포인가봐요. 지포를 요까지만 열은 아이. 여기 보시면 지포 보이시죠? 손잡이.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아, 이렇게 테두리를 이렇게 해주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16, 그 다음에 15 되는 아이, 키는 14 되는 아이입니다. 깊이감이 조금 있는 아이죠. 여기는 목대 있는 아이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17, 그 다음에 16, 키는 12 되는 아이. 여기는 여기다 띠를 둘러줘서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죠. 그래서 두 개를 짝을 맞춰줬습니다. <laughs> 짝짓기를 해줬어요. 두 아이를. 저렇게 서로 어우러지는 느낌이 너무 좋아서 세트 72,000원, 오늘은 7만원, 2,000원 우수리 떼고 70,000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창분 스타일입니다. 주물럭 주물럭 해서 만들어주신 아이라 손에 많이 무리가 가는 아이죠. 여기 사장님하고 저하고 나이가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통하는 점이 많아요. 17, 그 다음에 12.5 되는 아이, 그냥 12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도 17, 키는 13, 넉넉한 13 보시면 될 것 같고, 요런 질감의 느낌으로 표현을 해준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느 것 하나 이렇게 밋밋한 게 <coughs> 없어요. 다 이렇게 느낌을 살려주시고 표현을 해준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가격은 36,000원. 저렴하죠? <laughs> 저렇게 손으로 일일이 붙이고 그리고 하는 애들은 쬐끄만 아이들이어도 그냥 5만원대가 후딱 넘어가잖아요. 그냥 이렇게 심플하면서도 깔끔하고 손이 많이 간 아이. 세트 72,000원. 오늘은 70,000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48,000원짜리 창분입니다. 사이즈가 아주 좋은 아이죠. 이 아이는 낱개로 갈게요. 낱개로 48,000원 택배 없이 보내드립니다. 17, 18, 19번까지 세 아이. 이렇게 번호 붙일게요. 아, 이 아이 질감 너무 좋죠. 이런 느낌입니다. 아, 어떻게 바탕을 이렇게 일일이 다 하긴 <laughs> 화분 만드시는 분들의 장점. <laughs> 18, 그 다음에 키는 14, 17번은 18, 그리고 키는 14 되는 아이입니다. 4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18, 그 다음에 키는 14 되는 아이입니다. 18번 요 밑에까지 다 이렇게 문양을 넣어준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심플한 것 같아요. 아주. 그리고 화병처럼 생겼어요. 어항처럼 생겼다 그러나. 20. 그리고 키는 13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19번입니다. 48,000원짜리는 단품은 48,000원에 택배 없이 나가고, 만약에 두 개 사시면은 90,000원에 해드리겠습니다. 세트 90,000원까지는 봉봉이 권한으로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은 봉봉이네에서만 살 수 있어요. 다나공방분은 <laughs> 다른 데로 나가는 데가 없습니다. 계속 계속 나올 거니까 필요하신 때 봉봉이에 들어오셔서 구입해 주시면 됩니다. 단품 48,000원, 세트는 단품은 택배 없고 세트는 90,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에도 48,000원짜리 3개입니다. 세 아이 딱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가 20번, 21번, 22번 이렇게 번호 매겨드릴게요. 20번은 살짝 타원형입니다. 끝에서 끝은 21 나오고, 그리고 여기는 18 나오고, 키는 15 되는 아이입니다. 큰 문양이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다 표현을 해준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이 아이는 그냥 심플 그 자체예요. 19. 그 다음에 키는 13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19 정도 되면은 사이즈 굉장히 괜찮은 아이예요. 48,000원이면 가격도 참 착하게 해준 아이랍니다. 이 아이 21, 그리고 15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개당 48,000원씩 나갑니다. 택배 없이 48,000원씩 해드리는데 두 개 구매하시면 <laughs> 봉봉이 권한으로 90,000원까지는 해드릴게요. 더 이상은 안 되고, 더 이상 할인은 안 되고 요렇게 해드리는 걸로 마무리할게요. 이 아이도 단품 48,000원에 택배 없이 나갑니다. 이번에는 롱분입니다. 이 아이도 48,000원짜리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무늬가 롱분은 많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 안에 다 꽃 모양을 다 이렇게 입체감 있게 해준 아이입니다. 그냥 바탕색도 밋밋한 아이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로 갈까요? 단품으로 갈까요? <laughs> 15, 그 다음에 키는 17.5, 이 아이도 18은 살짝 안 돼요. 세트는 90,000원, 단품은 48,000원입니다. 23번, 24번 단품 48,000원 택배 없이 해드리고 세트로 갈 경우에는 90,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 23, 24번입니다. 이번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단품 25번 그리고 26번 48,000원 세트 할 경우에는 90,000원까지. 14, 그 다음에 19 되는 아이, 13, 18.5 되는 아이, 똑같은 것 같은데 조금씩 차이가 나네요. 이 아이는 이렇게 사각 모양이고 이 아이는 동그란 아이입니다. 테두리를 저렇게 저 톤으로 해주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아이입니다. 25번, 26번 택배 없이 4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드릴게요. 아, 머리에서 땀이 줄줄 흘러가지고 서있지 못하겠어요. 얼마나 더운지 습한지 도대체가. 에어컨을 틀어놔도 에어컨 앞에만 시원하지 여기까지는 안 와요. 결국 에어컨 앞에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영상을 찍으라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네요. 27번, 28번 단품 48,000원입니다. 15.5, 그 다음에 19 되는 아이, 이 아이도 16, 그 다음에 18.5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단품으로 48,000원씩 올려드리고요. 와, 너무 더워서 못 찍겠어요. <laughs> 오늘은 영상 이걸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필요하신 아이들 있으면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사진으로 전송해 드리고, 그리고 이가공방분 어제 올려드렸죠. 말일날 추첨 있어요. 상품이 너무 거해요. 사장님이 <laughs> 너무 거한 걸 만들어 주셔가지고 그런 아이들은 그냥 가만히만 놔둬도 이쁘죠? <laughs> 그죠? 이 아이 27, 28번 48,000원에 보내드리면서, 아, 뭐 하나 있다. 잠깐만요. 요번 아이들은 선착순입니다. 선착순으로 5, 6, 7분까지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아이는 B품입니다. 봉봉이가 말씀드리고서 보내드릴게요. B품인데 사장님이 깨부신다고 그러시더라고. B품으로 나온 애들은 공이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 힘들게 만들어가지고 <laughs> 이게 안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다나 공방 이미지가 흐려진다고 이런 B품 이렇게 저기 하면. 그래서 내가 봉봉이가 말씀드리고서 그냥 나눔 할게요. 그게 훨 나아요. 버리는 것보다 깨부시는 것보다. 봉봉이가 가서 잘 해가지고 B품 표시 안 나게 보내드릴게요. <laughs> 그래고서 그걸 다 싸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한 7분은 해드릴 것 같아요. 요렇게 B품인 거 5분 필요하신 분은 일단 7분까지는 봉봉이가 해드릴게요. 7분까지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있을 때 선착순으로 들어오세요. 앞에 오신 7분한테만. 저 아이가 얼마짜린가요?
36,000원짜리인가 보다. 36,000원짜리 하나씩 턱턱 넣어서 비품이긴 하지만 쓰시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쓰시는 데 지장 없으니까 이 아이 7분까지 그냥 순차적으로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 많이 더워요. 습도가 너무 높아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그냥 집에 가만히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에어컨 빵빵 나오는 <laughs> 백화점 같은데 아이 쇼핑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은 영상은 이것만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날씨가 너무 더우면 안 나간 아이들 짜집기 해서 영상에 올려놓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안녕.